이그소 세키로짱. <laughs> 아, 이 새끼, 이 새끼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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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어려워. 아니, 씨발 보더콜리인 줄 알았는데 늑대였어? 야, 너 씨발 왁구 좀 보자. 너 보더콜리 아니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야, 야, 고개 돌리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 이 새끼 늑대네. 이 새끼가, 씨. 척키가 인형이잖아. 안에 근육 기관들이 없는데 안에 솜인데 어떤 운동 에너지로 이걸 들고 있는 거야? 설사 칼을 들었다고 치자. 어떤 에너지가 있어서 칼을 찔릴 수가 있는 거야? 근육이 없는데? 한잔해야지. 하, 시청자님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고 십오 대에다가 술 쏟아다 씨발년들아 라고 할 뻔. 찍자. 이거 Funniest Home Video에 보내자. 경기도 어느 시에 사는 김덕시 씨.
너 내가 못 찰 줄 알아?
차줘. 아니, 차달라고. 차줘. 얼굴을 차줘.
너 한 번만 더 만지기만 해봐. 꺼져!
<laughs>
어, 아, 제발, 제발, 제발.
나 저 노래 따라할 수 있어. 아, 나도 이런 얼굴로 살고 싶다. 개 같은 인생. 인생 진짜 불공평하다니까. 이거 그냥 확 깨고 싶네 갑자기. 그대 기억에 날까. 얘들아, 나 찍어줘. 근데 빠져나오면서 목숨 잃었다. A는 B의 죽음에 크게 상심했다. 그 불길을 B가 자신의 이름 부르며 살리다 무르스었다. 내가 원하는 건 그거야. 전투를 하면서도 약간 도도함, 우아함을 유지하는. 더럽군. 죽어라 이런 돼지 새끼? 이러면서 약간 어? 뭔 느낌인지 알지? 나 때 병장이랑 눈 마주쳤다. 그럼 이랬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병장님하고 눈 마주친 걸 허용받는 걸 다시 허용받는 걸 재차 허용하는 걸 다시 한번 여쭤봐도 되는 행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쭤봐도 되는 걸 병장님한테 물어봐도 되는 걸 다시 한번 재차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억제 방법을 썼는데 너도 봤지만 전혀 효과가 없어. 이거 게임 아직 두 시간 안 됐죠? <laughs> 한 1시간 삼십 분 정도 됐으면 얘기해주세요. 똥 싸고 닦는 걸 깜빡한 복, 복학생을 그려주세요. 닦았나? 아, 무난하죠? 닦았나? <laughs> 이거 두 시간 지났나? <laughs> 잠깐만. 아, 나 머리가 지끈 아프네. 아, 유튜브 시작했는데 구독자 백만이 됨. 오, 씨발, 섹스. <laughs> 오줌 쌌어. 구대는 몽, 아니, 노란색이잖아. 왜 몽정이야, 이게. 허라, 허라. 몽정 완벽하죠? 군대 생각하면서 몽정. 몽정 맞췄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매트릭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습관 전부 다 버리세요. 남자로 거듭나세요. 카페에서 일을 시작하고 벌써 일주일이 지났다.
청소는 내가 하고 있을게. 힘들 텐데 쉬고 있어.
아, 네, 사장님.
사장님이라고 하지 말고 누나라고 해. 그렇게 부르기로 했잖아.
누나, 누나. 오네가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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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지내셨나요? 야, 너무 빠르다. 야, 그냥 가자. 무섭다. 오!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방송은 소통, 롤은 불통, 전 대통령은 문통. 우리, 우리들만의 비밀로 할까요? 야, 나 티비 나온다. 나 티비 나온다.
히히히히. 숨 좀 쉬어.
학원 잘생겼으면 냉정하게 말해서 그것만으로 손님이 들어온다. 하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 our people, our people, no, okay. 신비주의 유지해라. 막맨 신비주의 유지해라. 레이튼 영상 길이가 너무 짧아, 잉맨. 그게 그나마 살린 거야. 나머지 다 개쓰레기 핵 폐기물이를 안 올린 걸 내 심정을 모르는 거야? 그게 진짜 진짜 그게 살리고 살리고 살린 거야.
키키. 유튜브 쇼츠에 춤 영상이나 올릴까? 영상은 전부 다
엄청난 외과 의술로 왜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키키키으. 가자.
이게 만 원이야! 내 방은!
이게 진짜야?
역캠은 백만 원 줘야지. 내 방은 만 원이야.
죄송해요. 전 여자 좋아해요. 전에 애인 이야기가 남친이었구나.
님들도 들어가면은 그 얘기 안 나올걸? 막상 안에 넣으면? 복종할 수밖에 없을걸? 아니 오나홀로 못 이겨 야스를. 끝. 담배 한 대 손절? 야 그냥 꺼져 씨발년아. 침대 더러워지니까. 이거야? これがシュタインズゲートの選択だ.
십 케이 플레이 숨쉬듯 세이브함.
나 게이 맞는데? 나 남자 좋아하는데.
무슨 맛 소스지?
Question mark.
나 게이 맞아. 나 남자 좋아해. 꽉 잡아 똥 들어온다?
크소리 돈.
그거 내 자 씨발로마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아니 그냥 폼 존노 이게 나오는 조건이 존나 웃겨. 그냥 자 보지 스 가슴 이지랄하면 그냥 오늘 폼 존노 사스카 이니키 새끼가 된다.
사스가 있니?
물론 지금도 돼지 새끼지만 지금보다 더한 진짜 돼지 새끼가 된다. 그렇게 되면 난 더 이상 돌이킬 수 없게 된다. 준영이의 편의점 일기 끝. 잉맨 아내분에게 사랑을 받겠다. 요리 잘하면? 남자가 왜 요리를 해? 고추 떨어지게.
저기, 나가지 말고 여기서 살래?
되겠다. 그리고 현아 씨가 내 귓가에 대고.
나랑 사귀자.
이거 봐. 아니, 아 잠깐만. 나 furry, 나 furry인가 봐. 근데. 야, 우주용사 원래, 원래 이렇게 느렸나? 잘 피해보세요.
다이어트는?
야무지게 먹어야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알지 못했지. 그땐 몰랐지. 아.